안녕하세요. 정든바둑입니다. 이번 시간 문제는 현현기경 220번 문제고요. 백선으로 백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난이도는 보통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이 문제는 제목이 금불환세로 붙여져 있습니다. 모양만 봐서는 아무래도 문제가 안 될 것 같지만 알 수 없는 것이 바둑의 묘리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다면 백을 살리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이 필요한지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수를 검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백의 모양을 살펴보면은 백은 위쪽에 후수 한 집이 나 있죠. 그렇다고 해서 백이 바로 이곳에 둬서 한 집을 확보하는 수는 흑은 이곳을 이어가게 됩니다. 백이 단수 친다 하더라도 흑은 있게 되고요. 자, 여기서 백이 젖혀보지만 흑이 백 두 점을 잡게 되면은 아무 수도 되지가 않겠고요. 수순 중 백이 3번 자리에 단수 치질 않고 네, 이곳을 치중하는 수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네, 역시 흑은 있게 되고요. 백이 젖혔을 때 흑이 백 두 점을 잡게 되면 역시 아무 수도 되지가 않기 때문에 처음에 백이 자리 한 집을 확보하는 수는 실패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백이 아래쪽에 흑 한 점을 따내는 수는 흑이 반대로 이곳에 집을 없애게 됩니다. 여기서 백이 한 점을 따내는 수는 무의미한 수가 되겠죠. 네, 이때 흑이 주의할 것은 이쪽을 바로 막기가 쉬운데요. 네, 이렇게 되면 백이 젖히면서 단수가 됩니다. 흑은 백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어서 패가 되는데요. 하지만 여기서는 굳이 흑이 4번 자리에 막을 필요가 없이 네, 그냥 백 두 점을 잡으면 그만입니다. 백이 단수 쳐봐도 흑은 백 두 점을 따내게 되고요. 백이 이곳에 이어봐도 흑이 젖히게 되면은 백은 잡히게 되겠고요. 수순 중 백이 3번 자리에 흑 한 점을 따내지 않고 네, 이곳에 치중하는 수는 네, 이때도 물론 흑이 있게 되면 백이 젖히는 순간 흑이 잡히지만은 네, 흑은 4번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백 두 점을 잡게 됩니다. 백이 입구자로 뒀을 때에도 문제가 되는데요. 이때도 흑이 있는 수는 백이 가만히 느는 순간 흑이 자충이 걸리면서 백이 살아가게 되는데요. 네, 흑은 6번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백 두 점을 따낸 그만입니다. 백이 흑 한 점을 따내봐도 흑이 잘 찝게 되면은 백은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처음에 백이 흑 한 점을 따내는 수도 실패가 되겠습니다. 백이 이곳을 젖히는 수는 흑이 백 두 점을 잡게 됩니다. 백이 이곳을 치중했을 때가 문제인데요. 이때 흑이 손 따라 이곳을 이었다가는 네, 백이 흑 한 점을 따내면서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돼서 흑이 백 두 점을 따낼 때 백이 이곳에 지키게 되면 백이 살아가게 되고요. 네, 이번엔 흑이 4번 자리에 있질 않고 네, 이곳에 있는 수 역시 백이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되죠. 흑이 백 두 점을 잡을 때 백이 이곳에 집을 내게 되면 백이 살아가지만은 네, 여기서는 흑이 4번 자리에 있질 않고 그냥 이곳에 집을 없애면 그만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네, 백이 이곳에 단수 치더라도 흑이 백 두 점을 따내면은 백이 살지 못하기 때문에 백이 자리 젖히는 수도 실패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백이 살아가기 위한 첫 수는 어디가 되는지 정답 알아보겠습니다. 백의 첫 수는 먼저 이곳을 치중하는 게 수순이 되겠습니다. 백이 이렇게 치중해 왔을 때 만일 흑이 이곳에 집을 없애게 되면은 네, 이때 백은 이곳을 끊는 게 아니라 입구자로 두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흑이 이어가는 수는 네, 백이 건너가는 순간 흑이 저절로 잡히기 때문에 흑도 4번 자리에 있질 못하고 이쪽을 젖혀서 백 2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비로소 백은 이곳을 끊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흑은 이 자리를 찝을 수가 없죠. 찝으면 자충이 돼서 백이 흑 4점을 따내기 때문에 네, 흑도 4번 자리를 찝질 못하고 백 2점을 잡을 수밖에 없을 때 백이 이곳에 있게 되면은 백 전체는 그대로 살아가게 되겠습니다. 정답 변화도를 알아보겠습니다. 백의 첫 수로 이곳을 치중했을 때 흑이 이곳에 집을 없애지 않고 이곳에 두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때는 백이 이곳에 한 집을 내게 됩니다. 흑이었을 때 백이 단수 치는 수는 흑이 있게 돼서 네, 물론 백이 잘 젖히면은 패를 만들 수는 있습니다만 네, 백은 굳이 이렇게 패를 할 필요가 없이 백은 이곳을 먹어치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흑이 102점을 따낼 때 백은 다시 한번 먹어치게 되고요. 흑이 101점을 따내더라도 백은 단수치게 됩니다. 여기서 흑이 이어가는 수는 백이 젖히게 되면 흑 전체가 잡히기 때문에 흑도 10번 자리에 있질 못하고 102점을 잡을 수밖에 없을 때 백도 흑 3점을 잡아서 백이 살아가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듯 이 문제는 백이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었던 곳에서 백의 치중수라는 묘수가 숨어져 있었습니다. 백이 살아가는 정답 수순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백의 첫 수는 이곳을 치중하는 수가 되어 있고요. 네, 여기서 흑이 잘 집을 없애러 올 때 백은 이곳을 끊는 게 아니라 이곳에 입구자라 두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만약 흑이 이어간다면 백이 건너가는 순간 흑 전체가 그대로 잡히기 때문에 흑도 4번 자리에 있지 못하고 내 쪽을 젖힐 수밖에 없는데요. 네, 이때 비로소 백은 이 자리에 끊어가게 됩니다. 흑은 자충이 되기 때문에 이곳을 찝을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은 할 수 없이 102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백이 이곳에 이어서 백이 그대로 살아가게 되겠고요. 수순 중 흑이 2번 자리에 두질 않고 네, 이곳에 두는 수는 네, 백이 반대로 이곳에 집을 내게 됩니다. 네, 여기서 흑이 이어가는 수는 백이 먹어치게 되고요. 흑이 102점을 따내더라도 백은 다시 한번 먹어치게 됩니다. 흑이 101점을 따낼 때 단수치게 되면은 흑은 이 자리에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할 수 없이 102점을 잡을 수밖에 없을 때 백도 흑 3점을 따내게 됩니다. 흑이 101점을 따낼 때 백이 막아서 백이 살아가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현현기경 220번 문제를 같이 풀어봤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